안녕하세요. 행복다육입니다. 오늘은 우리 아우님 캠핑장에 와서 여러 아이들 얼마 전에 농원에 가서 사왔는데요. 오늘 많은 작업을 했습니다. 예쁜가 봐주세요. 이 캠핑장을 다 채우려고 하니까 자주 농원내도 가게 되고 많이 바빠요. 예쁜가요? 이런 대품, 요 아이는 대품, 이거 한 열 몇 개를 같이 합식을 해서 심어줬습니다. 여기는 대비철화, 요 아이는 대비철화, 이 아이는 라즈베리 아이스, 라즈베리 아이스. 이 아이는 이름을 모르겠고요. 요거도 한 10포트 합식을 했어요. 오늘 작업을 다 했습니다. 제가 이름을 일일이 부르지 않고 영상만 찍을게요. 이 아이도 한 10포트 오늘 합식을 했어요. 이 아이도 화분도 물고기 모양으로 이쁘고, 이 아우님이 앞으로 전원주택을 지어서 전원주택 다 갖다 놓을 거라 다 대품을 심었습니다. 대품으로 만들었습니다. 아파트에서는 이런 걸 길르지 못하니까 전원주택을 지어가지고 이사를 가야 되기 때문에 다 대품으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오늘 한 작업을 한 10개 했어요. 오늘 작업을. 이쁜가 봐주세요. 벤바디스 합식한 거 3포트 합식했고요. 온슬로우, 군생 하나도 작업했고요. 이 아이는 우선 심지 않고 그냥 갖다 놨습니다. 이 아이는, 이 아이도 이쁘고요. 이게 햇볕이 비쳐가지고 잘 안 나오네. 여기는 우리 거랑 같이, 나는 작은 번에 합식을 하고 여기는 큰 번에도 합식을 하고, 이 아이도 작업을 했고요. 이 아이도 지금 바손 아이스 지금 7포트 합식을 했어요. 7포트 합식을 했고요.
이 아이도 라즈베리 아이스 색감이 이쁘죠? 멋있습니다. 아직도 다이가 많이 펴서 여기를 채우려면은 아직도 많은 아이들을 데려와서 채워야 할 것 같아요. 하나하나 분갈이를 해 놓으니까 우리 이 나우가 너무 좋아서 많이 이뻐하고 있습니다. 예, 이쁘죠? 아, 저쪽에도 좀 더 채워야 되고, 이쪽에도 좀 채워야 되고, 여기는 창 종류가 많아요. 여기는 창 종류가 많고요. 전체 키핑장 모습이에요. 이거는 키핑장 모습. 여기는 전체 키핑장 모습이고요. 요 바로 우리 옆에 키핑장 제가 그냥 한번 영상을 찍어 볼게요. 이 집도 엄청 방울복랑이 엄청 많네요. 예쁜 것도 엄청 많고 예쁜 거 많네요. 귀여워요. 분이 적으면 적을수록 다육이가 훨씬 이쁩니다. 아, 이 아이 색감 너무 이쁘네요. 이 아이. 아우, 라울도 귀엽고. 여기 바로 우리 옆에 키핑장 거 옆에 거 제가 찍어봤습니다. 우리 키핑장은 여기 우리 이웃 동생 거는, 예, 여기 지금 작업을 오늘 10개 이상을 해 주었습니다. 제가 앞으로도 많이 아직도 해야 될 것 같아요. 분갈이는 할 줄 몰라서 제가 더 해주는데, 아, 쉽지는 않습니다. 힘듭니다. 합식이 너무 힘들죠? 합식으로 심어주려니까 신경도 많이 써야 되고 그렇습니다. 예, 이쁘죠? 여기 라울은 아주 대작을 했어요. 큰 포트, 아주 큰 포트 세 아이를 합식을 해줬답니다. 예, 오늘 영상을 여기까지 찍을게요. 안녕히 계세요. 건강하시고요.